안녕하세요, 머니트럭 이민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1톤 트럭 기반으로 제작된 포터2 케이원 캠핑카입니다. 연식은 2018년식이며 주행거리 6만 킬로, 미션은 오토, 사고 이력은 성능점검 기록부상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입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로 차량의 외관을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외관에는 딱히 추가적으로 작업이 필요한 부분은 전혀 없어요. 제일 큰 옵션은 양쪽이 측면에 보이시면은 4채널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어요. 만약에 수면 중이시거나 차량을 주행 중이거나 이럴 때 많이 도움이 돼요. 특히 4채널 같은 경우는 주무시거나 차에 안 계실 때 CCTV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색상은 흰색이고 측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측면에는 캠핑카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상단부에 보시면은 3m짜리 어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닝은 이쪽 레버를 이용해서 길게 짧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잠시만요.
이 높낮이 조절도 가능한데요. 이쪽 레버를 돌리셔서 높낮이를 더 올리시거나 내리시거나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세요. 또한 측면에 수납 공간이나 이용하실 곳이 많으신데요. 이쪽에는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어서 조리라든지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측면에 수납 공간 양쪽 똑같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물품 등을 충분히 실으실 수 있게 아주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후면부에는 큰 툴렉박스가 준비되어 있어서 캠핑 용품이라든지 테이블, 의자 이런 거 이쪽에다가 적재를 하셔서 다니셔도 되고요. 자전거, 캐리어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외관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마지막으로 캠핑카 내부를 살펴보실 건데요. 가장 중요한 옵션이죠. 일단 내부의 옵션은 모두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내부에는 입구를 들어가면서 냉장고가 맨 처음 보이는데요. 저희가 작동은 해봐서 모든 옵션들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중이에요. 냉장고, 그 위에 싱크대, 그리고 선반, 옆쪽으로는 27인치 모니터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측면에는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게 화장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 시설은 다 준비가 되어 있고, 이제 큰 일을 보실 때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옆쪽으로 벙커베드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그 하단부에는 창문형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벽걸이 에어컨이 당연히 좋겠지만 벽걸이 에어컨을 사용하시면 전기가 충분하지 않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창문형 에어컨을 사용하셔도 실내를 충분히 시원하게 이용이 가능해요. 그 옆쪽에는 이렇게 컨트롤 박스가 준비되어 있어요. 냉장고, 펌프, 어닝 등, 뭐 욕실 등 이렇게 버튼으로 다 세게 준비되어 있어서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그 옆쪽에는 인버터나 뭐 한전 이런 거 전기를 이용해 쓰실 수 있고, 하단부에는 스카이라이프, 요거는 마이크예요. 노래방 기계가 설치되어 있어서 신나게 노래 부르시면 되고요. 제일 좋은 옵션이죠. 내부에 LPG 승인 검사가 되어 있어서 가스를 이용을 가능해요. 저희가 지금은 뭐 틀어보진 않을 건데 이용이 가능하고, 그 옆에도 뭐 옆에서 조리하실 때 사용하실 게 테이블이 조그맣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내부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어요. 요거를 접으셔서 이제 베드 형식으로 위에다가 이제 쭉 까셔서 주무실 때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어서 한번 제가 베드 형식으로 한번 바꿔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요. 끝까지 내리시면 이제 다 걸리시거든요. 거기까지 내리셔야 돼요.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테이블이 있던 자리에 테이블이 없어지고 이렇게 충분히 누워서 편하게 쉴 수 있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제가 2m가 조금 안 되는 180인데요. 제가 누워도 넉넉하게 누워서 편하게 쉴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좋네요. 저 한숨만 자고 갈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포터2 케이원 캠핑카가 마음에 드는 고객님들께서는 하단부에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금액은 저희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는 고객님들께는 3,600만 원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